안녕하세요. 건강 소소팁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수천 년 전부터 사람들의 식탁을 지켜온 특별한 곡물, 파로와 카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익숙한 쌀이나 보리 대신 고대 곡물을 건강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곡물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파로입니다. 파로는 이탈리아에서 오래전부터 먹어온 고대 밀의 한 종류입니다. 특히 엠머라는 품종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요. 겉모습은 보리와 비슷하지만 씹을 때 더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파로 100g에는 약 12에서 15g의 단백질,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 철분, 아연 같은 미네랄이 많아 혈액순환과 뼈 건강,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포만감이 오래가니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다음은 카무트입니다. 카무트는 코라산 밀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고대 이집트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 밀보다 알이 크고 황금빛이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맛은 고소하면서도 은은하게 단맛이 나는데, 그래서 빵이나 파스타로 만들면 부드럽고 풍미가 깊습니다. 영양 성분을 보면 단백질 함량이 일반 밀보다 20에서 40% 더 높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돕는 셀레늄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좋은 곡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곡물을 비교해 볼까요? 칼로리는 비슷합니다. 100g당 약 330칼로리. 단백질은 카무트가 조금 더 많습니다. 식이섬유는 파로가 조금 더 풍부해서 소화와 장 건강에 좋습니다. 미네랄은 파로가 마그네슘과 철분의 강점이 있고 카무트는 셀레늄 함량이 높아 항산화에 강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로는 소화, 포만감, 혈액 건강에 좋고 카무트는 면역력, 노화 방지, 근육 건강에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파로와 카무트 모두 밀의 일종이기 때문에 글루텐이 있습니다. 따라서 셀리악병 환자나 글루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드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일부 글루텐 민감이 있는 분들은 현대 밀보다 소화가 편하다 느끼기도 합니다. 이는 가공이 적고 자연 그대로의 품종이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파로는 리조또, 곡물 샐러드, 수프, 잡곡밥에 섞어 드시면 좋습니다. 카무트는 빵, 파스타, 시리얼, 스무디 분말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 분들께는 흰쌀밥 대신 소량을 섞어 잡곡밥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균형 있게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대 곡물, 파로와 카무트를 알아봤습니다.
둘 다 현대 밀보다 영양이 풍부하고 우리 몸에 다양한 도움을 줍니다. 혈당이 걱정되시거나 단백질과 미네랄을 보충하고 싶으시다면 식단에 한 번쯤 파로와 카무트를 넣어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꾸준히 이어가면 건강한 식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